삼성전자가 오는 사월 오일 오지 스마트폰을 국내에서 처음으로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의 영향으로 오늘 삼성전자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만 오천육백오십 원에서 칠백 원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종합주가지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와 종합지수는 어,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밀접한 관계가 있죠. 뭐 종합주가지수는 오늘 저가가 이천백칠십일 점 팔사입니다. 어, 어제 고가가 이천백칠십일 점 사구여서 어, 어떤 상승 갭, 상승 갭이 지금 지켜지고 있습니다. 상승 갭이 지켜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최근 상승 갭까지 감안하면 현재 두 번의 상승 갭이 채워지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상승 갭은 어, 추가 상승에 있어서 강력한 동력으로 작동을 합니다. 현재 종합주가지수가 화면에서 보시는 대로 구름층에 잠겨 있는데요. 어, 이 채워지지 않는 상승 갭의 힘으로 자, 구름층 돌파, 돌파가 유력합니다. 지금 현재 고점과 저점, 자, 다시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고 있다가 어, 이 상승 갭의 힘으로 어, 삼월 이십일일 고점 이천이백 포인트를 돌파하는 경우에는 어, 새로운, 새로운 상승 에너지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오늘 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어, 이만 삼만 육천 원 팔백오십 원에서 자, 상승하는 어, 과정에서 어, 두 달간에 걸쳐서 조정 국면이 있었습니다. 다, 다, 다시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반격을 꿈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반등하려면, 자, 여기 고점이 지금, 어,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자, 여기가, 어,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 단기 고점입니다. 자, 단기 고점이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자, 여기를 돌파해야 비로소, 어, 반등을, 반등을, 어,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지켜야 되는 가격은, 어, 여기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어, 사만 삼천오백 원대, 사만 삼천팔백 원대네요. 자, 사만 삼천팔백 원. 자, 여기를 지켜야 되는 됩니다. 자, 여기를 지키면, 어, 삼성전자, 어, 현재 지금 반등 장세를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어, 지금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이, 어, 자, 이게 주봉으로 볼까요? 자, 주봉으로 보면, 자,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 사만 육천, 요, 요 부분 되겠습니다. 자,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 자, 여기를 돌파, 돌파를 할 경우에는, 어, 최근 삼만 원대에서, 어, 상승했던 그런 흐름을, 자, 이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어, 최근, 어, 약 다이아몬드형의 조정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이고 있죠. 아, 뭐 다이아몬드형도 되고, 자, 깃발형, 깃발형태도 지금 띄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중요한 가격대는 바로 후행 스팬이 캔들과 만나는 이십육 주 전 캔들의 고점 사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자, 사만 오천 오늘 오백 원을 지킨다면 삼성전자는 이천십칠 년 시월 이후에 최초로 후행 스팬이 캔들을 돌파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캔들을 돌파한다는 것은 후행 스팬이 캔들의 지지를 얻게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어떤 엄청난 벽이, 지지 세력이 생긴, 생긴다는 것이죠. 자, 삼성전자 종목에 대해서 자, 진단을 쭉 해드렸는데요. 어, 삼성전자가 최근 조정 국면에서 어, 다시 추세적 상승으로 어, 돌아설 수 있느냐를 봐, 그 관건은 자, 요, 요 지점을 지켜야 됩니다. 바로 어, 사만 삼천팔백 원. 자, 이, 요 지점이 되겠죠. 자, 요 부분을 지켜야 됩니다. 자, 요 가격대 한 사만 삼천팔백 원대를 지켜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 자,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이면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자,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 여기를 돌파했을 경우에는 자, 비로소 상승 에너지가 생기면서 어, 사만 팔천, 자, 사백오십 원, 사백오십 원을 넘어서 사만 팔천사백오십 원을 넘어서 자, 오만 삼천 원까지, 자, 오만 삼천 원까지 넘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